안녕하세요. 센스아트 타일 세면대입니다. 디자인, 기능, 감성을 모두 담은 맞춤형 세면대를 소개합니다. 가장 기본이면서도 깔끔한 스퀘어 타입, 직선의 간결함으로 어느 욕실에도 잘 어울리는 베스트입니다. 전면 타일 마감으로 더 넓고 시원한 느낌의 풀 타입, 묵직한 무드가 매력적이며 옵션은 엣지라인과 센스핏만 선택 가능합니다. 비대칭 구조의 개성이 돋보이는 다이아 타입, 특별한 감각을 원하신다면 다이아 타입을 추천드립니다. 타일 모서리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엣지라인, 깔끔하고 완성도 높은 마감을 연출합니다. 실용적인 매립, 수납 선반, 욕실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인기 옵션입니다. 은은한 빛으로 분위기를 바꿔주는 간접 조명, 욕실을 더욱 따뜻하고 감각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세면대에 꼭 필요한 콘센트 옵션, 헤어드라이기, 전기 제품 사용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하부까지 마감 처리한 센스핏, 먼지와 오염이 쌓이지 않아 위생적이며 외관이 고급스럽습니다. 디자인 삼 종과 옵션 다섯 가지, 내가 원하는 조합으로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엣지라인으로 매끄럽게, 수납 선반으로 실용성 up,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 가득, 콘센트로 편리함 추가, 센스핏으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센스아트 타일 세면대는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센스아트 타일 세면대는 모든 과정이 숙련된 장인의 손길로 이루어집니다. 선택하신 타일을 정밀하게 커팅하고 각 모서리와 엣지까지 세심하게 다듬어내죠. 부착과 시공 과정에서는 작은 틈 하나도 허투루 넘기지 않고 퍼플렉스 줄눈 마감으로 마무리해 변색과 오염에 강한 내구성을 갖춥니다. 또한 설치 전후로 꼼꼼한 검수를 거쳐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확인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길과 경험으로 완성되며 세면대는 단순한 위생 공간을 넘어 당신만의 인테리어 작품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기성품이 아닌 오직 맞춤 제작으로 탄생하는 센스아트 타일 세면대, 당신의 욕실에 꼭 맞는 디자인을 직접 선택해보세요. 센스아트 타일 세면대, 당신의 욕실에 디자인과 감성을 더합니다. 나만의 맞춤 세면대를 지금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